상대방 mid 코르키고 상대방 정글이 대머리네요. 근데 헤카림이 지금 자고 있어요. 친구야. 오케이, 일어났다. 잠에서 깼다. 우리 공주님 잠에서 깨셨다. 공주님! 얼른 일어나세요. 라인전이 시작되려고 하옵니다. 즈은하. 자, 이번에 상대할 거는 오른인데, 오른은 어떤 식으로 자근자근 밟아 씹어 먹냐. 그 말은 즉슨 그냥 Q 피하고 패세요. 들어올 때 패고. 간단하죠? 음, 되게 간단해요. 자, 일단은 대기. 브레스 찍고 왔나? 기둥 찍고 왔지 싶은데, 대머리가 이 렙 갱을 올 수도 있어요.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말고 최대한 당기는 식으로. 오른이 아까 어차피 이거 라인 때려가지고 라인 땡겨지거든요, 내 쪽으로. 피를 보면은 우리 팀 미니언이 피가 더 없지. 그리고 역시나 Q를 들고 오셨네요. 근데 니 Q 한번 쓰고 나면 쓸 스킬이 없지 않겠니, 친구야. 헤카림이 bottom 찌르고 있고. 자, Q 피하는 방법. 거리를 주지 마세요. 거리를, 평타 거리를 주지 말고, 티모 평타 사거리 기준이에요. 거리를 주지 말고 간 봐야 돼, 간. 이게 오른이 기둥 쏘는 게 평타 때리는 모션이랑 똑같기 때문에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 얘가 평타를 치는 건지 기둥을 뿌리는 건지. 쟤도 지금 긴장하잖아. 어, 여긴 top은 이제 숨 막히는 공간이라고. 여기서 이제 대머리가 언제 뜨냐, 그 차이로 top이 운명이 갈리게 되는데, 음, 천천히 하면 돼요. 실명한데 맞으세요. 오른이 이번 패치로 뭐 데미지는 올라갔다고 하나 W의 배리어가 없어졌어. 그렇기 때문에 오른은 티모가 잡기 훨씬 더 수월해진 존재가 되었죠. W 찍고 아저씨. 그리고 라-, 미니언 너무 많으면은 조금씩 정리해주고. 너무 많아도 이게 안 좋아. 이름 그거 설정 들어가면은 바꿀 수 있을 거예요, 트위치. 오케이, 씨에스 다 챙겨 먹고.
에이, 아이씨. 일단 지공 한 대 맞으세요. 니 이제 뚝배기 깨진다 임마. 이따가 대머리 여있고. 우리 하나님 조심하세요. 그 대머리 갑니다. 대머리. 시뻘건 대머리 갑니다. 자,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살짝 빠지면서 다시 가는 척 하면서 뒤로 빠지고 왼쪽으로 빠진 다음에 왼쪽으로 빠집니다. 오케이, 완벽하죠? 보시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은 오른 스킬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어. 그리고 오른이 박치기 할 때 약간 갈리오처럼 박치기를 하는데 그게 airborne이에요. 좀 광역 airborne? 오른쪽으로 빠지고 그 박치기 할 때 뒤로 한번 빠지면은 풀릴 넣을 수 있는 타이밍, 그때 패야 돼. 밀당을 잘해야 돼. 스킬 맞으면서 싸우면 솔직히 좀 아파. 왜냐면 저 스택 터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 터지는 거 터지면은 뚝배기까지 같이 터져버려요. 안돼 안돼 안돼. 어, 일단 대머리 위치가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차근차근 씨에스를 모아가지고 앞으로 나가봅시다. 한 대 맞으시고 두 대 맞으시고 세 대 맞으세요. 음, 좀 많이 아플 끼라. 그리고 대머리가 미드에 있네. 친구야, 니 어떡할래? 다이브 당한대. 한 대 맞고, 어? 한 대 더 맞을래? 자, 또 끝나자마자 한 대 더 맞으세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잘 가요. <laughs> 건방진 자스가! 자스가, 자스가. 오른 상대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른 힘들다 하시는 분들 꽤나 계시던데 제가 유튜브에도 영상을 올려드렸고, 대머리 지금 bottom에 있고, 그리고 오른이 여기 있어요. 버섯 하나 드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해줄 거 썩다 못해서 석유가 됐다고. <laughs> 탈수기 돌리면 석유 나오겠다고. <laughs> 아니 저기 왜요? 이 정도면 좀 양호한 플레이 아닙니까 솔직히. 그리고 오른이랑 지금은 싸우기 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아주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간장게장, 어, 혀고개 파위게, 어? 파위게가 너무 야미 됐으네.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그리고 게딱지에다 밥 비벼 먹는 거 잊지 말고 참기름 삭삭 슥싹, 어? 참기름 벅 하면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자, 롤 투 쓰리, 롤 투 쓰리란다. 구십일 원. 여기에다가 제일 처음으로 믿는 롤 플레이어가 됐다고. <laughs> 아, 스트레인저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하루 따라 들어왔다고? 잘 따라왔습니다. 에스케이 티모 양티모. 티모 밴당하면 끝 아닌가요? 티모 밴당하면은 으, 출전 자격이 박탈되는 걸로 알고 있다만. 저기요. 자, 그리고 라인이 지금 이도저도 아니게 돼가지고 그냥 밀고 집 갔다 올게요. 오른도 지금 궁 써봤자 티모 못 잡거든. 기둥 맞으면 근데 이거 킬이야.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오른이 지금 신발이 있고 쫓아오면서 계속 때리면서 스택 터트리면 뚝배기 깨지거든. 그거 조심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오른 상대할 때 오른 입장에서 티모가 아, 저 새끼 잡을 수 있겠다, 이거를 몰라가지고 많이들 당하시는데 미니언이 많죠 내가. 저기 기중 맞으면 이제 박치기 당하고 그냥 뺑 뚝배기 깨지는 거야 그냥. 여러분들의 고민거리 한 방에 해결해 드릴게요. 진짜 여러분들이 왜 오른을 어렵다 하는지 그거 나도 알아. 근데 그거를 어떻게 안 당할 수 있냐, 그거를 가르쳐주는 게 내 역할인 거고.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해주시면은 오른이 삼백 원. 자, 기능 한번 시원하게 써보세요. 그리고 오른 상대할 때 이번에 좋아진 거, 실명이 사거리가 어느 정도나 되냐면은 평타가 요 정도고 Q가 요 정도예요. 길잖아. 일단 때리고 도망갈 수가 있어. 가나? 뭐 가자는 기가 말자는 기가 뭐. 일단 라인 땡겨집니다. 상대방은 우리 팀 미니언 둘 다 오고 있고, 그리고 미니맵 잠깐 보시면은 요쪽에 미니맵 보이지? 미니맵 보면은 우리 팀이 top 쪽에 좀 쏠려있어. 그리고 대머리 두드려 맞고 있고, 이때 합류해주는 거야. 바로 갑니다. 무, 이 친구도 갑니다. 무, 이 친구 뒤로, 뒤로 돌아서 가죠. 근데 어차피 미드에서 우리가 이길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가라 캐라 뭐 저쪽에. 그리고 이쪽에 버섯 하나 깔아주고, 대머리 죽어있고, 그리고 라인 풀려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밀 거예요 이제. One, two. 그리고 점화 on. 이제는 싸워도 괜찮아요. 싸워도 우리가 비빌 수가 있다. 그리고 방금 이쪽에 버섯을 깔았는데 안 터졌어. 오른이 그걸 봤잖아? 함부로 못 들어와. 들어오면은 버섯 밟고 이제 어? 고추 먹고 맴맴. 어? 마 일로 온나! 한 대, 한 대 마라. 한 대, 한 대. 이쪽에, 이쪽에 싸운다. 내가 가줄게. 가줄게. 어이, 어이. 잘 가요. 완벽한 킬각이죠? 요게 바로 집중 공격의 중요성이라고. 어이! 아! <laughs> 일로 온나! 오, 박치기 하지 마세요, 형님. 형님? 너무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빠져주시고요. 라인 다 밀어버릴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라인 밀고 갑니다. 한 개, 두 개, 버섯 깔고 one, two, three. 이러면은 뒷라인 깔끔하게 정리되거든. 그리고 채굴 한 번, 한 번, 두 번. 그리고 빠질게요. 지금 삼천 원 있잖아. 삼천이백 원이나 있다고. 오른 상대할 때는 요런 식으로만 해주면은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상대방 뚝배기를 깨버릴 수가 있다. 씨에스 지금 오른이 텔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은데 내가 이 킬. 아이고 매, 삼천이백 원이면 오른 패 때는 솔직히 요거 갑니다. 요거를 가도 되고 구인수를 가도 되는데 구인수 갈게요 그냥. 음, 구인수. 구인수 한 방에 사는 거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이거부터 안 가요 내가. 원래는 구인수부터 안 가고 뭘 가냐, 음전자 망토 요거 간 다음에 곡궁을 가고 신발을 가고 그런 식으로 템트리를 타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가냐, 아무래도 코어캠 한 번에 나오면 가는 게 좋으니까. 십 분 일 코어, 십 분에 코어템 한 개예요. 이 정도면은 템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고 내가 딜이 엄청 잘 들어갈 거야 오른한테.
배리어 없는 오른은 어, 껍데기에 불과하다 이 말입니다. 자, 다같이 외쳐봅시다. 오른이 사백 원. 다같이 외쳐봅시다. 뒤로 빠지고. 아 뭐야, 스킬 쓸 줄 알았는데 도망가네. 봐봐, 지금 집공도 안 터졌는데 평타 두 대 박았는데 피가 저렇다니까. 구인수 스택 쌓아가지고 저거 패면 어떻게 되겠어. 그냥 오른이 삼백 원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리고 너는 삼백 원. 한 대만 더 맞아볼래? 아이고 아프다이. 마이 아프다이. 마이 아프다이. 자식아, 한 대 더 맞아라. 더 맞아라 임마. 그 진짜 다이브 칠 거예요. 점화 삼십 초. 점화 쿨 돌면은 오른 죽는 거야. 직공 터지고 구인수를 이용한 그냥 거의 뭐 물안경처럼 베인처럼. 잘 가요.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어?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무것도 상 되는 거야. 왜 오른 상대로 힘들어하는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 아, 여러분들이 보시는 구간 다이아 구간이고요. 어, 아마도 뭐 많이들 고민하시는 구간이 부실 골풀 요쪽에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건데, 다이아에서 이렇게 찢는 게 입증이 됐으니까 여러분 쉽게 쉽게 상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이 일단 죽어있고 채굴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여기서 대머리가 온다. 대머리 전멸점화로 찢어버립니다. 자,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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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굴해 채굴해. 뒤텔 안 타고 확인 끝났어요. 오케이, 용까지 챙기고 계속 밀어. 계속. 계획된 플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다, 이거 부캐였지. 미안해요. 이거 다이아 구간 아니에요. 플레 구간이에요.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부캐 돌린다는 그 자각을 못하고 있었네. 이게 본캐였으면 얼마나 얼마나 좋을까. 티모 찢어졌으면. <laughs> 왜요? 티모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친구인데. 오른 방금 밑으로 내려갔죠? 텔 빠졌단 소리예요 저러면은. 오른 같은 뚜벅이들이 아무리 스킬을 쓰고 날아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간다고 해봤자 뚜벅이는 뚜벅이에요. 음. 리메이크 하면서 머리 양쪽으로 갈라놨으면 리메이크 안 돼요. 음. 리메이크 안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개걸. 자, 집 갑시다. 우리는 집으로 가서 이천오백 원이 있어요. 이천오백 원. 우리는 이걸로 무엇을 사주냐? 요거 한 개에다가 이거 팔고 신발 한 개, 그리고 토마토 한 개, 그리고 미드로 달려갑니다. 미드로 달려가서 무엇을 해줘야 되냐? 코르키 뚝배기 깰 거예요. 점멸점화 이용해서.
전멸점화 있어요. 자, 이거 바드 궁까지 잘 맞추면 이득 진짜 많이 볼 수 있다. 총검 사셨어야죠. <laughs> 총검은 죄송한데 안 가요, 티모로. 응. 티모가 버프가 된다면 뭐가 좋아지시면 좋겠어요? 솔직히 예전처럼 딜 되돌려놨으면 좋겠어. 개수. 좋아지게 만들 거면 그냥 롤백 시켜주면 좋겠어. 예전에 존나 셌어요 진짜. 딜량 이십육만 나왔어. 간다. 무 나온다 무. 와, 솔직히 이거 무각인데. 무 맞지 않아요. 코르키 잡았죠? 완벽한 딜 계산이에요. 전멸 점화로 코르키 뚝배기 깬다 했잖아 내가. 내가 경고했잖아. 그럼 도망갔어야지. 커브가 왜 그러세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봐봐, 채팅창에 지금 티모 잘해 나오잖아.
학살 중입니다.
내 졸린데 일찍 일어났다고? 아, 개머대. 난 졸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을 찢어버리겠습니다. 부지런하네. 역시 우리 방 매니저. 어이, 어이, 어이. 그거 좀 많이 아프다. 그 rework 계획이 원래 있었는데 반응이 많이 안 좋아서 그게 무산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봐가지고 공지를. 그러니까 그 공지가 해외 사이트에 있었는데 리메이크가 된다고 했었는데 유저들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계속 롤백되고 롤백되고 피비이 서버에서도 계속 지금 롤백되고 그런 상태라서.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역시 해외에서도 티모는 찢어서. 티모가 얼마나 얼마나 좋은 챔프인데, 어? 얼마나 재밌는 챔프인데, 좋은 챔프고 얼마나 좋은데 아십니까? 네. 일단은 오른 친구가 여기서 파밍을 하러 올 건데, 저 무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이 좀 찢기고 있네. 좀 top에서 힘을 좀 실어줘야지. 솔직히 지금 그냥 이렇게 가기보다는 어, 리신이 bottom이네. 그냥 그냥 가야지. 리신이랑 오른 둘 다 이 대 일로 상대할 것 같으면 리안드리까지 있어야 돼요. 이 대 일은 기본 소양이에요, 티모로. 항상 일 대 일만 하면은 이득 보기가 힘들어.
이 대일이 가능하기에 그것이 티모인 것이지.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까지 라인 밀고 왔으면 애들이 top막으로 올 거예요. 티모 잡으러 가실 하면서 이제 둘, 세 명씩 이렇게 막 무리, 집단 무리 생활을 하기 시작해요. 음. 거의 뭐 구석기에서 이제 무리 지어서 생활하는 습성. 구석기 시대 친구들. 쿠팡맨 떴고요. 이제 쿠팡맨 좀 설칠 건데, 설치기 전에 우리가 미리 방지턱을 설치해두면 돼. 집공인데 몰락은 안 사요. 몰락이 어... 몰락이 솔직히 딜이 세긴 센데 나중에 가면 쓰레기가 돼가지고, 어차피 에이피 개수로 먹고 사는, 먹고 사는 애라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한 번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이디 티모는 안 가시나요? 탱 티모는 안 가시나요? 다 쓰레기라 가지고. 음. 구인수 몰락 총검하면은 그거 솔바론 되잖아. 음. 근데 이제 좀 쓰레기예요. 버섯딜이 약해. 그냥 평타로 애들 다 잡겠다 그거라서 에이디 티모를 하고 싶으시면은 다이아 밑에 구간 플레까지만 써먹을 수 있어. 다이아에서는 안 먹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버섯 먹었고 잘 가요. 많아. 전 많어 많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오른 없어졌다. 오른 bottom 갔네. 맵 보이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그리고 애들이 미드를 왁으로 올 건데 이때는 여기를 미는 게 아니라 이거 우리가 구인수도 있고 그냥 이거 먹으면 돼. 혼자서도 먹을 수 있어요. 자, 일로 오세요. 전령이 삼백 원. 두 대 맞으세요. <laughs> 많이 아프지? 어이구매. 아저씨, 아저씨, 내가 갑니다. 나이스! 실명, 잘 가라. <laughs> 잘 가지! 많어, 많어! <laughs> 잘 가지! 야, 도와주세요. 오케이. 한 대. 아이고, 까비. 구인수 스택만 있었으면은 다이브 쳤는데 아깝다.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아저씨!
포탑을 파괴.
아저씨! 일로 오세요. 오! 때리지 마세요. 원, 투. 형님. 야, 당구각 재겠다. 나이스. 저거 잡았죠? 난 포탑 밀어요. 포탑 밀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위치 하시기 전에 다른 플랫폼에서 방송하신 적 있나요? 네, 저쪽에 아프리카에서 했었어요.
했었는데 어 잠깐 쉬었다가 해가지고, 아 뭐야 이거 일로 온나 임마. <laughs> 아, 아, 아! 뭐 싸워보실? 금방진 녀석. 내가 코르키를 연습을 많이 했다고. 그 버섯 아프리카 냄새가 나가지고. 내, 내 오늘 샤워했는데 샤워했는데 어? 내 오늘 샤워했는데 샤워하고 왔는데. 아 방송 스타일이, 아 방송 스타일을 딱 보면 알아? 어떤, 어떤 버전인데요? 방송하는 버전이? 방송 버전이 어떤 버전인데요? 저는 정확한 차이가 있어, 시청자들이 볼 때는. 감성이 좀 다르다고? 아 나도 이제 트위치 감성인데, 트위치 감성 충만한데, 나도 이제 한 명의 스트리머로서 감성이 충만한 그런 한 사람의 삼천사백 원 나이스. 삼천사백 원 나이스. 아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막 보기 싫은 건 아니지? 막 차이가 난다고 해가지고 막 보기 싫고 그런 건 아니죠. 보기 싫으면 좀 고치게. 어 이제 넘어온 지 거의 사 개월 오 개월 다 돼가는데 보기 싫으면 좀 고쳐주게. 응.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얘기해봐. 다 고쳐줄게. 거북이 텐션 자체가 활발해가지고 어, 이 새끼 좀, 좀 자제 좀 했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느낌? 그거예요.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 방금 bottom에 코르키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요 근처에서 얼굴을 안 비쳤기 때문에 요 뒤로 넘어갈 거야. 요쪽으로 대기. 거북이 텐션 자체가 활발해서 머리카락이 마음에 안 든다고? 됐나? 아 밀어달라고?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장난하나? 어? 장난하나? 머리를 밀어달라니요. 저기요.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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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개새끼들아! 내가 그렇게 싫었냐? 바로 먹었다! 아! 왜 나, 왜 나한테만, 왜 나한테만, 그 많고 많은 애들 중에 왜 나한테만 이래요? 나나 때문에 대머리 이거 플래시 빠졌어요. 티모라서? 단지 이유가 그 하나야? 단지 티모라서 티모.
아, 나 의의가 없네. 야, 이 새끼야, 그 버섯이다. 야, 뚝배기 깨버려. 가자. 갑니다. 뚝배기 다 깨버려! 가자! 티모 대위 명을 받으겠습니다. 버섯! 하나, 둘, 잘 가라! <laughs> 아! 너희들도 일로 온나? 너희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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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One, two, three. 난 한 놈만 바라봐. 잘 가라. One, two, three. 메모리가 아니라 코르키가 여기 있네. 뭐야, 형, 나 때리지 마세요. 아, 아, 아. 아파요. 형님? 자, 라인 밀어봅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끌고 와. 이거 끝나진 않겠다. 대머리 나오겠다. 뭐야, 나, 아, 나 바론 없었구나. 바론이 없었구나. 아, 나 바론이 없었구나. 이럴 거면 그냥 미드로 갈 걸 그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기요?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나만 바론이 없는 게 진짜, 이게 티모라서 바론이 없는 거예요? 정녕 그렇단 말입니까? 아! 자, 이 서러움을 베인으로. 베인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라야! <laughs> 일로 오세요. 얼른 일로 오세요. 당장 오세요. 내 너를 고이 골로 보내드릴 테니. 저 원컴이에요. 음, 저 방송 원컴으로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가지! <laughs> 어, 한 놈 와야지. 어떡할 거야. 이쪽에 위에 하나 있어요. 아니면 밑에 하나 있던가. 어, 위에 하나 있죠? <laughs> 잘 가지! 어, 오, 한 대 맞았는데 괜찮아요. 음, 그쪽에 버섯. 어떡할 건데, 너희들이. 한 개. 뭐, 뭐, 뭐. 싸울래? 이 대일 한번 할까? 와 이리 아프노? 저 원컴 원모니터예요. 방송 장비 물어보시는 분들. 요게 바로 이제 세월의 내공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요게 이제 방송을 좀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음. 요것이 바로 이제 부금술사의 기본 소양. 아, One, two, three, 차차차. One, two, 차차차. 앞으로 가는 척하면서 왼쪽으로 빠지면 스킬이 다 피해집니다. 참 쉽죠? 그리고 여기에 버섯 한 개 깔고 베인 한번 때리는 척하면서 뒤로 빠지면 애들 나한테 스킬 다 씀. 애들 지금 굉장히 예민 보스. 나 하나 잡으려고 지금 이 악물고 있어요. 어금니 꽉 깨물고 있다고. 아, 나 지금 이천팔백 원 있어요. 집 가서 아이템 좀 사야 되는데. 자, 이래 이거 식물 좀 지우고 버섯 깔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이득 볼 수 있는 거, 오브젝트 시간 타이밍을 재면서 상대방 정글 털고 그냥 아사리 집을 갔다 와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집 가서 뭘 살 거냐? 아, 내셔 나오네. 내셔를 살까 라바돈을 갈까? 극딜을 보여드릴까 정석을 보여드릴까? 그냥 정석대로 갑시다. 예. 정석대로 가야겠다. One, two. 자, top 쪽에 이렇게 다섯 명 다 있죠? 밀어버립니다. <laughs> 롤은 포탑 미는 게임이에요. 밀어버리세요. 밀어 밀어 밀어라. 너희들 마 임마. <laughs> 집 다 깨진다 임마. <laughs> 거기 벌써 못 오겠지. <laughs> 일로 온나. One, two. 잘가지. 베인이 삼백 원. <laughs> 저 죽어야지. 너도 죽을래. <laughs> 잘가지. One, two, three. 너도 잘가세요. 저걸 왜 살려주노? 아, 잡아라. 나이스. 승리. 깔끔했어요. 요것이 티모 장인이 부캐 플래티넘에서 양악하는 방법. 무조건 무조건 명예 받는다. 아, 일삼팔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자, 여기에서 항상 up되어 있으시군요. <laughs> 반갑습니다. 요것이 바로 나의 필살기 닌겐핫. 자, 아, 누구 줘야 되냐? 어, 못 줬어. 팔 킬 일 데스 오 어시. 바드 상대법이었는데, 아, 바드란다. 그래, 오른. 어, 오른 상대법이었는데 딜량 한번 체크해볼까요? 어, 딜량이 일 등. 가지나잖아. 자, 명예 무조건 받는다 했지? 무조건 받아야지. 이렇게 플레이하면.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봅시다. 철도!
Eat, sleep, rave, repeat.